교회력, 교회의 시간 개념에는 창조를 기억하기보다 예수님의 재림, 그러니까 세상의 끝을 먼저 기억하고 시작을 합니다. 이것이야말로 끝을 염두에 두고 시작하는 기독교의 시간 개념을 담고 있죠. 먼저 우리는 본 추수에 앞서 첫 열매를 거두는 추수가 있다는 걸 생각해야 합니다. 기왕이면 여러분 첫 열매가 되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. 첫 열매 추수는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? 여러분, 물론 이 첫 열매는 나머지 곡식이 익기 전에 혹은 추수하기 전에 첫 것을 거두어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첫 열매 신앙이에요. 첫 것을 거둔다는 것은 이후의 추수를 보증하는 것입니다. 성경에 의하면 이 첫 열매는 14만 4천이라는 숫자로 표현이 됩니다. 요한계시록 7장 4절에 가면 14만 4천이라고 하는 유대인들을 대표하는 숫자가 나와요. 유대인들은 12지파로 구성되어 있고 각 지파별로 12,000명씩 12지파이기 때문에 14만 4천입니다. 따라서 14만 4천은 본 유대인들 전체를 대표하는 상징적 숫자가 맞죠. 요한계시록 7장 4절에 나와 있는 14만 4천이 요한계시록 14장에 가면 처음 익은 열매로 표현이 됩니다. 따라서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. 유대인들을 대표하는 14만 4천은 앞으로 유대인들이 구원을 받을 것을 보장하는, 또 앞으로 유대인들을 대표할 수 있는 구원받은 숫자들로서 첫 열매입니다. 이 14만 4천은 우선 1차적으로 유대인들을 대표하는 상징적 숫자이고, 또 좀 넓게 보면 모든 유대인들을 염두에 둔, 모든 유대인들 가운데서 하나님의 구원을 받게 될 모든 사람들을 대표하는 인물들이죠. 우리가 주목할 건 그 사람들이 유대인들 중에서 예수를 주와 그리스도로 먼저 믿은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. 먼저 믿은 사람들, 처음 믿은 사람들, 역사 속에서 실제적으로 그 누구보다도 먼저 예수를 주와 그리스도로 믿게 될 사람들입니다. 그 믿음 때문에 결국은 순교하게 되는 사람들이죠. 우리가 신앙생활을 해나가면서 그 첫 번째 사람이 된다는 것은 굉장히 중요해요. 무엇인가를 열매를 맺는 일에 있어서 첫 번째 뿌려진 씨앗, 그 첫 열매 신앙이라는 건 그런 겁니다. 처음 사람이 되라. 그런 사람이 되는 건 특별한 축복이에요. 하지만 그런 사람들은 외롭습니다. 그러한 사람들은 고난을 겪습니다. 무엇이든 시작하는 사람이 힘든 거예요.
주님, 제 마음이 너무 둔해서 주님 주님을 볼 수 없습니다. 이 땅에 속하여 이 땅만 보다가 주님 손을 놓쳤습니다.
나는 나그네로 왔는데 왜 주저앉게 되었나. 나는 청지기인데 언제부터 내 삶의 주인이 되어버렸나.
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돈을 수고도 다 헛될 뿐이라. 믿음이 없어서 무너진 삶의 모든 자리에 다시 주님을 기다립니다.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돈을 수고도 다 헛될 뿐이라. 믿음이 없어서 무너진 삶의 모든 자리에 다시 주님을 기다립니다.